안녕하세요. 썬글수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께 이런 맥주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singha, singha. 이게 어디 맥주일 것 같아요? 이 모양 이렇게 보니까. 자, 이런 문양들이 좀 많이 쓰이는 나라인 것 같은데요. 잘 보시면 여기 타일랜드라고 써놨습니다. 타일랜드. 그렇죠? 타일랜드. 타일랜드. 태국이죠, 태국. 자, 여기에서 태국 맥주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어떤 특정 국가의 맥주라는 것은 그 술도 술이지만 왠지 그 나라를 생각하게 되죠. 생각하게 되죠. 그래서 태국 그럼 여러분들은 뭘 떠올려요? 자, 태국. 저도 태국은 못 가봤어요. 못 가봤는데 태국 그러면 무에타이? 그리고 더 옛날에는 영화 중에는요, 왕과 나라는 영화가 태국이 배경이에요. 태국의 왕이 배경인데, 태국은 우리가 그 사실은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뭐 그 이전부터 해가지고 식민지 시대가 있었죠. 유럽 국가들이 대대적으로 이렇게 그 대항해 시대를 맞이해서 선박 기술이 발달되고 이러면서 전 세계로 뻗어나가면서 식민지를 막 늘려나가는 거죠. 맞아. 산업혁명보다 훨씬 전이죠. 훨씬 전이고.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어떻게 보면 미국도 그렇게 신대륙 발견이 된 거고, 뭐 일종의 식민지죠. 그러니까 미국이 독립선언을 한 거고. 그 다음에 그 동남아의 여러 나라들 말할 것도 없죠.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많은 나라들이 그 서양의 그런 지배를 받게 되죠. 그런데 묘하게도 태국만은 식민지 지배를 받질 않았다고 해요. 그만큼 강했다는 거죠. 강했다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립심이 있고, 그래서 태국 국민들은 좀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프라이드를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singha, 어떻게 발음하는지 모르겠지만 대충 이름은 singha라는 이런 태국 맥주를 마시면서, 또 태국 하면은 뭐 우리나라에서는 뭐 <laughs> 태국식 마사지라던가 뭐 이런 것도 또 그런 이미지도 있고요. 어쨌거나 제한테 있어서는 그런 아주 강한 동남아에서는 아주 강한 나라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 지금도 역시 강합니다. 그 대신에 그러다 보니까 군부의 힘이 좀 강한 것 같아요. 강한 것 같고, 그래도 나름대로 그 뭐랄까 시민의식이 있어서 뭐 데모도 하고 그런데 어쨌든 그런 기질들이 그렇게 쉽게 이렇게 무너지지 않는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태국에 대한 이미지로서는요, 그러니까 제가 그 과거에 뭐 친구라고 할까 같이 공부했던 친구 중에 태국 애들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은 보면은 이름이 굉장히 길었던 것 같아요. 이름이 무지무지, 뭐 우리가 뭐 우리는 보통 일반적으로 삼음절이잖아요. 그죠? 세 글자. 아니, 뭐 외자도 있긴 하지만, 뭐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음절은 좀 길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인데, 이거는 그 수준이 아니에요. 엄청 뭐 한 문장 같은 <laughs> 예, 그 이름인데, 그걸 어떻게 다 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걔네들은 예, 닉네임이 있어요. 닉네임. 그러니까 full name을 쓰지 않고 닉네임을 보통 친구끼리 쓰고 하는데, 어쨌든 제 생각에, 제 기억에는 이름이 굉장히 길었다. 그 다음에 태국은 독립적인 언어가 있죠. 태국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언어는 어떤 국가가 있으면 국가에 반드시 언어가 있는 게 아니죠. 예, 어떤 하나의 언어를 공유해서 쓰는 것도 많잖아요. 예를 들자면 영어라는 것도 영국에서도 쓰고 뉴질랜드, 오스트레일리아, 미국, 캐나다 뭐 이런 여러 나라들이 쓰고 있잖아요. 그렇듯이 언어 자체에도 이렇게 그 여러 나라가 공유해서 쓰는 언어들이 분명히 있고, 예를 들자면 스위스 같은 나라는 여러 언어를 쓰잖아요. 그죠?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뭐 불어도 쓰고, 그 다음에 뭐 이탈리아어도 쓰고 독일어도 쓰고 그렇죠. 자, 그런 식으로 여러 나라어를 쓰고, 캐나다만 같은 데도 캐나다도 영어도 있지만 공용어가 불어도 있죠. 지역에 따라서 그런 식으로 막 쓰는데, 저기 태국에는 독립된 태국어가 있는 거예요. 태국어가. 다만 태국어는 있지만 문자는 과거에는 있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는 로마자를 주로 쓰는 것 같아요. 로마자를. 그래서 언어하고 문자하고 이렇게 다 있는 나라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지금 예를 들자면 한국이나, 그죠? 뭐 일본이나 중국이나 이런 나라는 자기 나라 말을 가지고 있고 문자도 가지고 있고, 그렇죠. 자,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이렇게 생각해보면 재밌는데, 어쨌든 태국을 보면서는 독립된 언어가 있고, 그리고 문자는 지금은 로마자를 쓰는 것 같다. 대부분 동남아는 많이 그런 것 같아요. 인도네시아도 인도네시아어가 있어요. 말레이시아하고 비슷한데, 그런데 문자는 로마자를 쓰잖아요. 로마자를. 왜냐하면 편하니까. 그래서 과거에 문자를 그렇게 잘 갖지 못했던 나라들이 로마자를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있어요. 아, 우리 맥주 마시는 걸 잊어버렸네. 계속 아까 한 모금 했는데, 자, 맥주 맛을 아직 못, 말씀 표현을 안 했던 것 같아요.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습니다. 정말 뭐라 그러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마시기 편한 맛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맥주 그러면 시원한 맥주, 그냥 마시는 맥주, 특별한 특색은 좀 없어요. 예를 들자면 그 특별한 향이 난다던가 이런 특색은 없어요. 그냥 시원하고 맛있는 맥주, 맛있는 맥주. 자, 여기에 보니까 시원하고 맛있는 맥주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맥주 생각했을 때 singha라는 이런 맥주를 마시면 1933년부터 만들었죠. 그죠? 네, 대단한 괜찮은 맥주인 것 같아요. 아주 깔끔하고 정말 맛있는 맥주. 다만 특별한 향이나 독특한 맛은 없는 것 같아요. 아주 평범한 맛있는 맥주. 자, 오늘은요, 태국의 singha라는 맥주를 마시면서 태국에 대해서 한번 얘기했는데, 저도 태국에 대한 지식이 많지 않아요. 많지 않습니다만 한번 아, 태국은 이런 나라지, 아, 무에타이 재밌지, 멋있지, 그런 걸 한번 떠올려 봤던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맥주를 통해서 아니면 술을 통해서 각 지역, 각 나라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는 시리즈를 계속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singha, 태국이었습니다. 썬글수야였습니다.